귤은 원래 동남아시아에서 기원하여 중국을 거쳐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. 중국은 귤 재배의 역사가 수천 년에 이르며 중국 남부 지역은 여전히 주요 생산지 중 하나입니다. 15세기경 유럽으로 전파된 후 19세기에는 미국 플로리다와 캘리포니아에서 상업적 재배가 시작되었습니다. 현재 스페인의 발렌시아, 미국, 이스라엘, 모로코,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이 주요 생산지로 꼽힙니다. 한국의 제주도는 천혜향과 황금향 등 고품질의 귤을 생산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. 천혜향은 달콤하고 신선한 향이 특징이며 적당한 산도와 당도의 균형이 잘 맞습니다. 과즙이 풍부하고 부드러운 과육을 가지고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. 황금향은 풍부한 과즙과 달콤함, 부드러운 식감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황금색 껍질이 특징입니다. 제주도의 온화한 기후와 화산 토양은 이러한 특별한 귤 품종들이 잘 자라는 데 기여합니다. 이번 명절에 자랑스런 우리의 귤을 선물해 보시죠.